지금 어, 진보에 오후 두 시에 두 시부터 한 시간 동안인가? 오세훈이랑 같이 그 토론회를 하는 걸 보면서 글을 썼는데 계속 가스에 당했어요. 그러면서 참고 계속 했거든요. 그랬더니 지금 얼굴이 빨갛게 지금 중독됐어요. 빨갛고 얼굴도 지금 굳어있고 붓고 휘발성 유기화합물에 엄청 당했어요. 그리고 특히 중요한 건 이 뒷머리가 지금 머리가 멍해요. 감각이 없을 정도로 지금 거기에 빠져갖고 정신없이 글을 썼는데 지금 하고 나서 지금 정신 차려보니까 머리도 멍하고 얼굴이 빨갛게 가스에 중독돼갖고 빨갛고, 그리고 이 코가 특히 더 빨개요. 이 코가 항상 항상 빨간데 지금 얼굴이 불긋, 울긋불긋하죠. 그리고 부었어요, 얼굴이. 아, 죽을 뻔했어요. 그거 참으면서 쓰느라고. 그때 이제 머리가 먹먹해가지고 지금, 지금 어떤 식으로 지금 머리가 멍하냐면은 이, 이런 경우는 그 머리 뇌를 이렇게 충격으로 어디를 탁 맞은 것 같은 아픔, 그런 게 느껴져요. 그리고 뒷목이 지금 뻣뻣해요. 주먹이 또 지금 잘 안 쥐어지고 엄청나게 지금 당했어요. 아, 근데 참고 그냥 한 줄이라도 더 쓰려고 기를 쓰고 지금 했는데, 아, 사진 찍을까 말까 하다가 지금 찍었는데 지금 너무 아파요. 지금 눈도 아프고 눈도 잘 안 떠지고. 이쪽 눈이 항상 이렇게 모르자면서 이렇게 공기에 당해가지고 이렇게 눈이, 이쪽 눈이 잘 안 떠져요. 원래 눈이 이렇게 눈이 빨갛잖아요. 주황색 화공약품 눈. 이렇게 뜨고 사진을 찍고 싶은데 안 떠져요, 눈이. 막 이게 요새 특 이렇게 눈 못 뜨게 이렇게 빨간 거 못 찍게 하려고 막 눈을 따갑게 만들어요. 그래서 눈이 안 떠져요. 맨날 이렇게 찡그리게 되고. 지금도 눈은 똑바로 안 떠지는데 계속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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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이 빨개도 이게 지금 떠졌죠. 근데 이것도 지금 눈이 딱 떠졌, 떠지는 순간 내가 바로 부릅뜨고 찍은 걸 거예요, 이게. 얼굴 부었어요, 얼굴에. 퉁퉁 부었어요. 근데 이렇게 하고 찍고 싶은데 못 뜨게 해요. 막 실눈.
지금 어제 저녁에 엄청 지금 공격을 당해갖고 이렇게 누우면 이쪽이 밑에 쪽이거든. 항상 요렇게 자니까 여기 드나드는데 소파 위니까 이렇게 누워서 자요. 그러니까 이 위쪽으로 이렇게 계속 당하는 거야. 그거는 삼백일 호에서도 지금 날라오고 어제 저녁에 열두 시에 깼잖아요. 그게 바로 구멍이 숭숭숭 뚫린 거 삼백일 호 거기서 그 짓거리를 한 거야. 불 다 꺼놓고. 근데 삼백이 호도 엄청 심하고 이 벽, 뒤에 벽. 아, 아우 아파. 이제 또 얼른 일해야지. 밤 점심 먹고 또 일해야지. 아, 아우 눈 아파.